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가 하는 일이 즐거운 것일까? 아니면 즐거운 일을 찾아 하는 것이 즐거운 것일까? 저는 지금 하와이에 와 있습니다. 또 하와이의 첫 번째 교회인 그리스도연합감리교회에 와 있는데요. 이 그리스도연합감리교회에 특별한 분이 한 분 계세요. 이분은 한국 분인데 이름이 찰스 신입니다.
안녕하세요. 알로하. 저는 하와이에서 살고 있는 찰스 신이고요. 교회에서는 신찬재 권사라고 부릅니다.
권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악수 한번 하겠습니다. 뭐 권사님은 저에게도 와 보셨고 또 저랑은 꽤나 오랫동안 이제 알고 있는 사이기도 한데, 권사님은 고향이 어디예요?
저는 서울서 태어났지만 저의 고향은 전북 고창입니다.
네. 우리 집사람 좋아하겠는데요. 동양이라.
네네.
보통 이제 그 이민자들에게 몇 가지 물어보지 말라는 게 몇 가지겠다고 그래요. 뭐 한국에서 직업이 뭐였느냐, 뭐 학벌은 어떻게 됐느냐, 또 뭐 몇 년도에 왔느냐, 이런 걸 물어보지 말라고 그랬는데, 우린 그런 사이가 아니니까.
네네.
하와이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1982년도에 왔으니까 지금 한 41년째 돼요.
<laughs> 이야, 한국 산 거보다 여기 산 게 훨씬 많네요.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권사님 여기 하와이에서 하시는 일은 뭐예요?
지금 현재 하와이에서 하는 일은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그 권사님 알기 전에 찰스 신이라는 이름을 알고 있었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굉장히 많은 부분에 그 광고로 나와 있기도 하고, 사실 크게 하시는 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주 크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괜찮은 사이즈로 갖고 있습니다.
예. 교회에서는 어떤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교회에서는 교회사 사역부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교회사.
그 다음에 뭐 공천위원회에서도 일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감리교회는 석장이라는 그 구역회 같은 곳인데 거기에 이제 하와이카이 지역에 있는 목자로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그렇구나. 권사님과 지난번 120주년 때 만났을 때 권사님이 하시는 사역과 그 이민사 기독교 역사 이야기, 또 그런 탐방의 코스를 개발하는 일에 권사님이 선제적으로 가고 있는 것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 갑자기 찾아오게 됐는데, 권사님이 지금 어느 정도까지 손을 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본인이 하신 입장에서 보니까.
제가 2015년에 교회사 사역부장을 맡고 나서 보니까 이민 역사에 대해서 알게 되었잖아요. 많은 분들이나 저 스스로도 와이키키 바닷가에나 갔다 오고 뭐 맛있는 음식 먹고 아, 공기가 좋다 그러고 돌아가는 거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근데 이곳에 있는 이민 선조들의 애절한 마음, 조국의 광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그 마음들을 보니까 이것을 알려야 되겠다는 느낌이 생겼습니다.
네. 그리스도연합감리교회가 사실은 하와이 첫 번째 교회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찌 보면 영적인 장자의 교회에 위치해서 120년 동안 기독교 역사 탐방을 손을 대고 있지 않았다는 것도 사실은 신기한 일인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먹고 살기 바빴으니까.
<laughs> 근데 그 일을 우리 권사님이 시작하고 그 보화를 찾아 나가면서 느끼는 그 행복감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굉장하죠.
어떤 거예요?
그거는 하와이의 성지 같은 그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땅, 거기에서 내가 살고 있다는 것에 행복함을 느끼고 있고, 또 여기 방문하신 분들한테 그것을 알릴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알려드리는 것 같았어요.
권사님이 계셔서 이제 앞으로 하와이가 가장 성스러운 땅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영적으로 건강한 땅이 되고 이민사 기독교 역사에 문을 열고 또 그것을 가르쳐주는 공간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난번 120주년 때 와서 권사님한테 제가 역으로 물었잖아요. 여기 어느 도시에 가도 기독교 성지 탐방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없냐 그랬더니 권사님 책을 딱 대밀었단 말이에요. 그 책자 좀 한번 보여줘 보세요. 이게 이제 권사님이 만드신 책이잖아요. 하나님의 꿈을 따라가는 순례의 길. 750만 디아스포라의 신앙의 루트를 따라가는 가장 중요한 공간인 이 하와이를 은혜와 힐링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땅으로 왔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이제 개발하는 거잖아요. 한 장을 좀 열어줘 보세요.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자, 우리 이제 신찬재 권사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는 이 작품, 이제 이렇게 이제 다양한 루트, 다양한 공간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권사님, 이 책을 만들 때 누가 좀 잘 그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제 초등학교 대선배님이신 이덕기 선배님께서 저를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분은 돌아다니는 백과사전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근데 권사님 연세가 많이 이제 드셨는데 그분의 그동안의 연구 이런 걸 또 물려받는 것도 또 숙제인 것 같은데 두 분 사이 괜찮죠?
맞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친누님 같습니다. 서울 갔다 오면 맛있는 김도 저한테 주시고 뭐 여러 가지 밑반찬도 저 주시고 갖다 먹으라 그러면 그래서 서로 왕래가 좋습니다.
그래요. 왜냐면 저도 그분과 대화를 나눠볼게요. 제가 이제 많은 자료를 공부하고 와서 권사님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다 그분 자료더라고요.
그러죠.
다 그분 자료고 또 내가 어떤 얘기를 하니까 틀렸다는 거예요. 그 왜 틀렸냐 그랬더니 내가 옛날에 잘못 줬어. <laughs> 근데 그게 <laughs> 세상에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권사님이 가지고 있는 좋은 자료들이 이 책에 잘 반영이 돼서 이 하와이는 우리 신앙의 길을 따라가는 성스러운 곳이다. 또 그런 루트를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개발되어 있다 하는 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권사님 꿈은 뭐예요? 이거 하시면서 어떤 꿈을 꾸고 있어요?
역사는 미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의 과거를 알면 우리의 앞으로의 미래도 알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들한테 예비하신 길을 알 수 있듯이 정말 이분들의 그 헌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거를 이 조그만 책자를 통해서 우리 요새 사람들이 책 잘 안 읽잖아요.
그렇죠.
뭐 유튜브도 10분만 넘어가도 안 보려고 그러는 세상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조그맣게 만들어서 네.
이거 줘보세요. 이거 내가 봤는데 되게 좋아요. 이렇게 깔끔하고.
안에 QR코드도 넣어서 제가 없어도 그 현장에 가서 볼 수 있고 지금 현재 블로그도 시작해서 같이 QR코드 넣어서 지역 찾아가는 거는 물론이고 그 지역마다 이제 동영상을 하나씩 만들어서.
아우, 근데 제가 이번에 디테일하게 좀 촬영을 해보고 그러니까 보통 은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맞습니다.
우린 다 잊어먹었잖아요. 뭐 기록도 안 남아있고. 그러면 이제 이 하나님의 꿈을 따라 걷는 순례길 이 과정은 이제 권사님하고 저하고 교회하고 또 우리 방송국하고 잘 만들어서 세상에 주는 선물로 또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선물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디테일한 이야기를 좀 지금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하와이가 기독교 역사 이야기, 특별히 이민사 기독교 역사 이야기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셨죠. 특히 1903년도에 올 당시만 해도 대한제국이라는 나라에서 그렇죠. 가난해서 미국을 왔잖아요. 그렇게 왔는데 재밌는 건 102명의 선조들이 왔을 때 재밌었어요. 미국에 신대륙으로 오는 사람들이 102명이었는데 대한민국 사람도 102명이구나. 그리고 또 제물포 항에서 기도를 하고 왔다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디아스포라로 하와이에 이민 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구나.
그렇죠. 102명의 한국 사람이 하와이에 그냥 한인이 된 거고, 그렇게 해서 그 해만 16차례에 걸쳐서 이제 수천 명이 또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그 첫 번째 한국 사람들이 들어온 항구부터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1903년 1월 13일 날 하와이에 처음 도착한 것이 7번 항이었죠.
네.
제물포항에서 50명의 교인이 선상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8명이 전도가 되어서 58명이 교인이 돼서 내렸습니다.
그렇죠. <laughs>
도착함과 동시에 여기서도 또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 이제 피어슨 감리사님이.
피어슨 감리사님께서.
예.
우리 목사님 너무 자세히 잘 알고 계셔서.
예. 제가 이제 나중에 가이드 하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기차역까지 걸어서 가서,
<laughs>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기차 루트가 다 사라졌고,
지금 이제 기차 루트가 다 사라졌지만 에바 쪽에 가면 이제 옛날 기차 모습이 좀 보여 있고,
그 옛날 기차를 협궤 열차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죠.
협궤 열차가 뭔가 제가 찾아봤더니 보통 이제 철도는 그 기본적인 그 폭이 있는데 그거보다 좁은 철도를 달리는 작은 열차를 협궤 열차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가면서 어떻게 돼요?
사탕수수 농장까지 가서 거기에서 이제 짐을 풀고 일을 하시는데 정말 열약한 환경이죠.
그렇죠.
우리가 그 플랜테이션 센터를 가면은 그 옛날에 집의 모형이 있어서 보게 되겠지만 정말 우리가 지금 제3국에 선교를 가면 그 현장 사람들이 사는 그 모습이나 120년 전에 살았던 한인들의 모습 아마 비슷할 겁니다. 그 다음에 하루 종일 떼약볕에서 사탕수수로 일을 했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돈의 일부를 모아서 처음으로 교육센터를 만들어 달라, 교회를 져달라고 한 민족이 한민족이었답니다.
나는 못 배웠어도 아이들은 가르쳐야 된다.
네.
우리 어머니는 학교를 안 다녀서 글을 모르셨어요.
네.
그런데 자기가 몸이 부서지시더라도 우리 공부를 시켰단 말이에요. 오죽 답답했으면 저희 자녀들의 이름을 다 배울학자를 썼어요. 그 정도로 부모님 세대는 배움, 또 교육 이런 거에 대한 목마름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도 그랬네요.
네. 네네.
자, 이제 여러 가지 자료를 모으고 수집하잖아요.
네.
어려움은 없어요?
어려움 많죠. 부족한 게 많으니까.
<laughs>
저도 이민 생활에서 먹고 살아야 되는 일이고, 또 신앙생활 하면서 틈틈이 이제 이 자료를 조사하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교회에서 좀 이렇게 뭐 도와주고 그런 게 좀 있어요?
교회에서 우선 영적으로 많이 도와주시고, 기도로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한의준 목사님께서 굉장히 역사의식이 강하신 분이고, 교회사 자료실이라는 큰 방을 저희들한테 할애해 주시는 거 보면 몇 분의 또 관심 있으신 권사님들이 같이 또 도와주시고.
사실 그리스도연합감리교회는 이민사 첫 번째 교회잖아요.
네, 맞습니다.
성경으로 따지면 에베소 교회예요. 아니면은 안디옥 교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건강해야 되고 또 가장 역사적인 것들을 잘 모아서 하와이에 오는 많은 분들이 수영장에 홀리게 할 게 아니라 이민사 역사 이야기를 먼저 우리가 한번 보고 여기 하와이를 좀 돌아봤으면 좋겠다 할 때 그리스도연합감리교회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그냥 자료가 착착착착 뭐 야외부터 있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인데 어때요?
맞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의 그 좋으신 그 고견을 듣고 <laughs> 제가 앞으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권사님하고 이제 이 역사 이야기는 앞으로 더 잘 만들어 가기로 하고, 권사님의 개인적인 이야기 좀 제가 여쭤볼게요. 왜냐하면 이분이 뭐 시간이 남아서 뭐 retire 해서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기쁨으로 일을 감당한다고 하는데, 자녀는 어떻게 돼요?
제 자녀는 지금 셋이 있습니다. 25살에 미국에 이민 와서 35살까지 장가를 못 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셔서 제 아내를 맞이했습니다.
<laughs> 우리 아들이 지금 35인데 희망을 가져야 되겠는데.
아, 그럼요.
예.
당연히. 그러고 나서 이제 아들 둘, 딸 하나를 낳았습니다.
아이들 다 어디 있어요?
다 하와이에 있습니다.
그래요? 네. 부모님들이 다 본토로 보내던데.
저도 본토로 보내고 싶은데 아이들이 아버지가 그렇게 좋아하는 하와이 나도 좋아요 하면서 여기 있겠다고 그러고.
<laughs> 결혼은?
아직 짝들이 없습니다.
아, 셋 다 안 했어요?
예, 셋 다 안 했습니다.
그 권사님의 기도 제목일 것 같고, 또 사업에 대한 꿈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땐 공부를 못한 게 한이 있어서 여기 하와이 주립대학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영어 한자도 몰라서 남들 4년 동안에 공부할 거 저는 6년에 걸쳐서 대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아이고. 야, 그랬구나.
그때 제일 좋다는 전자공학을 공부를 했는데 아름다운 하와이가 저를 붙잡은 거예요. 그래서 하와이는 엔지니어 별로 없을 때니까 그래서 고민 끝에 제가 부동산을 중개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중개업을 하면서도 아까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집이 잘 팔린다고 그러잖아요. 그거를 제일 잘 느끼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수입이 매달 받는 월급이 아니니까 들어올 때도 있고 안 들어올 때도 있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잘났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주신 고객은 쉽게도 되고 또 어떤 때는 어렵게 주셔서 하나님께서 저를 치실 때도 있고 기도하지 않고는 안 되는 거고요.
기도하지 않고는 안 되는.
제가 목사님 뵐 때마다 항상 기도 제목이 뭐냐면 목사님 어딜 가든지 부동산 중개인을 위해서 기도를 해 주십시오. 그 이유는 집을 보여주려면 제 차 안에 타야 됩니다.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은 거기가 전도처입니다.
그렇구나.
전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제 차에서 내릴 수가 없어요.
그렇지.
예, 하루 종일 저랑 집을 보러 다니시면서 제가 예수님을 증거하면 그게 이제 제가 전도하는 방식이고,
복음 실은 자가용이네요.
네. 그 다음에 예수 믿는 크리스찬이 타면 거기가 부흥의 장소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한테 축복을 많이 주셔서 sales person으로 한 10년 이상 일을 했을 때 제가 50살이 됐을 때 하나님께 여쭤봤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제가 무슨 일을 해야 되나요? 저희 아버님이 50살에 돌아가셨는데 저는 50살 이후에는 더불어 사는 인생이라고 생각하겠으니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할까요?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영감은 회사를 차려라 하는 말씀을 하신 것 같았어요. 하나님, 지금 하이초이스 부동산입니다.
그 회사 이름이 뭐예요, 지금? 아, 그 직원은 얼마나 있어요?
지금 에이전트 26명 있습니다.
와, 26명의 대표시네.
네.
여러분 잘 기억해 보세요. 부동산의 에이전시를 26명 정도를 함께 동행하는 리더고, 또 세상적으로 보면 사장님이세요.
그런 분이 이제 교회 와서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감당하려고 한다. 사람은 조금 잘 되면 교만하거든요.
네네.
핏발이 서고 그냥 빳빳해지는데, 권사님 뵐 때마다 늘 낮은 자세로 섬기길 기뻐하고.
네네.
제가 부탁 하나 할까요?
네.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일을 보내야 되고 또 젊은이들도 보내야 되고 하는데, 하와이는 숙소비가 너무 비싸서
네.
여행비 단가가 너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사님이 집을 한 세 채만 사십시오.
네네.
자기 걸로.
네.
그래서 방 하나당 50불씩에 에어비앤비를 좀 특별한 <laughs> 가격으로 해서 젊은이들이 마음껏 오고 또 일반 교회가 단체로 와서 그 집을 쓰면서 마음껏 이 여행도 하고 기독교 탐방도 할 수 있도록 큰 집을 세 채만 꼭 가지시면 좋겠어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 하셔서 하와이 오는 많은 크리스찬들에게 내어주는 선물,
네.
그 일을 위해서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아이들을 위한 꿈도 있을 거 아니에요, 권사님. 어떤 꿈을 꾸고 있어요?
첫 번째 아이, 두 번째 아이, 세 번째 아이 다 각자 다른 꿈들이 있는데, 어릴 때는 다른 생각을 하더니 큰아들이 아버지 따라서 부동산업을 하겠다고 그래요.
오, 오.
이제 자기는 관리 쪽을 맡겠다고 그래서 지금 현재 3개월째 트레이닝 중이고요.
아, 그렇구나.
또 평소에 선생하고 싶다는 막내 아들이 대학교 졸업하면서 아버지나 부동산업을 하겠다고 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얼마 전에 그냥 회사를 retire하고 이제 나이가 됐으니까 접고 그냥 교회 일이나 하면서 살까 했는데, 걔네들한테 또 새로운 꿈을 갖게 돼서 회사를 오히려 더 키워야 되겠다는, 그래서 이세들이 아버지가 못 이뤘던 꿈을 계속 이어나가다면 목사님께서 조금 아까 말씀하신 것이 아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 어허. 네, 네. 꼭 하셔야 돼요, 그거.
그래서 그렇게 하고, 딸은 지금 현재 스타벅스 커피에서 바리스타로 일을 하면서 또 세컨 잡도 갖고 있는데, 원래 얘가 만화가를 하고 싶어 하는데 한국에도 한번 가보라, LA도 가보라 하는데도 딸도 그냥 하와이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오, 그림을 잘 그렸구나. 하와이만 살아.
네, 그래서 걔도 나름대로 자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마 그 그림 그리는 거 조그만 것들을 이제 아마 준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어렸을 때 아이들한테 어떤 공부하라고 기도해 본 적은 없고요. 그냥 주님을 잊지 말라고, 20살 되기 전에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접할 수 있는 체험을 해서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가면,
아, 이거는 뭐 가는 얘기를 벌써 하고 있어.
왜냐하면 애들 키울 때 제가 그렇게 너의 진짜 아빠는 내가 아니다.
하나님이시다. 나는 세상에서 너희들 20살 때까지만 맡고 있는 양아버지다. 그렇게 설명을 했었기 때문에 저한테 가장 큰 목표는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3명의 자녀들을 크리스찬으로 키우는 게 제 목표였습니다.
사실 미국에서 애들 크면 내 인생 내가 알아서 할게요. 이런 것 때문에 부모님들이 너무 괴롭다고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 아이들이 다 아빠 소원대로 됐어요.
네, 되고 있습니다.
정말 자녀들이 부모의 기도 열매가 된다는 것처럼 큰 복이 어디 있어요.
감사하죠.
그건 정말 감사한 일이고, 그리고 이제 교회적인 그 공동의 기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스도연합감리교회가 어떤 열매로 어떤 기도로 미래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교회 기도 제목 있으면 하나.
네, 교회 기도는 우리 목사님께서도 잘 하고 계셨듯이 부흥 2030 비전을 가지고 12가지의 기도 제목 비전을 갖고 계신데 그거 하나하나씩 기도하면서 저도 똑같이 이 신앙 공동체에서 120년의 역사를 200년의 역사를 만들겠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이 열심히 기도를 섬기고 후배들을 양성하고 그분들이 올바른 신앙의 길을 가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게 제 몫이죠.
사실 저도 목회자잖아요.
네,
바울도 마찬가지고 모세도 마찬가지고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혼자가 아니었어요. 바울은 바울의 사람들이 있었고 예수님에게 12 제자가 있었고 모세에게는 아론과 훌이 있었단 말이에요. 모세가 르비딤 골짜기 올라가서 이렇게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양손을 받쳐줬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런 동역자가 주의 종 곁에 딱 있어서 함께하면 역사는 일어나는데, 그래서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교회보다도 더 건강해야 되고 또 힘이 있어야 되고 또 부흥을 해야 되고 그리고 모범적인 교회가 되어야 된다.
네, 그렇죠.
그래야 이민사 750만 모든 이민 백성들에게 위안이 되고 힘이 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권사님의 기도 제목, 개인 기도, 또 교회 기도, 또 이 하나님의 꿈을 따라 걷는 순례의 길, 이 사역이 정말 많은 이들에게 도전이 되고 희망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히 뭐 마지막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마지막으로 한번 하시죠.
네, 하와이 오시면 아름다운 바다와 맛있는 음식, 그 맑은 공기, 또 친절한 사람들을 보고 좋아하시겠지만 한편으로는 이민 선조들이 고생해서 살았던 그 발자취도 한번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신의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멋지게 삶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큰 행복일까요? 특별히 하와이 기독교 역사는 대한민국 이민의 역사이고요. 또 이민의 역사는 곧 기독교 역사이고 교육의 역사이다 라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 신찬재 권사님이 교회에 소속된 권사님으로서 작은 몸부림을 하고 있지만 이 사역은 반드시 큰 열매가 되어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깨우는 도전의 자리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권사님과 만나 이야기 나누는 동안 저도 감동이 되고 흥분이 되고 또 이 일이 아름답게 열매가 될 거라고 하는 희망을 갖게 됩니다. 권사님의 사역을 제가 응원하고 같이 한번 멋지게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로하.